제가 운동 프로그램을 짤 때 최대한 많은 관절들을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. 그 때문에 하고 났을 때 개운하다라는 느낌도 많이 느끼시고 또 근육이 많이 붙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요. 오늘도 마찬가지 하고 나셨을 때 관절에 기름칠한 것 같은 느낌, 또 다리가 두꺼워진 것 같은 느낌 등등 좋은 느낌 많이 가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준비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무릎 살짝 접으시고 양손 골반, 오른 다리를 바닥에서 기역자 되게 들어 올립니다. 무릎을 조금 높이 들어 올렸어요. 버티면서 오른쪽 앞쪽 허벅지를 느끼면서 일단 숫자 다섯, 오른쪽 앞쪽 허벅지를 느끼세요. 네 번, 세 번, 두 번, 한 번. 지금부터 다섯 개는 왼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하나, 왼쪽 다리 지나서 왼쪽 엉덩이까지 단단. 두 번, 엉덩이에 집중합니다. 세 번, 네 번, 호흡하세요. 다섯, 끝. 발 바꿉니다. 왼다리를 기역자, 오른 무릎 조금 살짝 접혀 있지요. 우리 왼쪽 앞쪽 허벅지를 느낍니다. 하나, 둘, 호흡합니다. 셋, 왼쪽 앞쪽 허벅지를 느끼고 네 번, 다섯, 이제 오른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하나, 둘, 왼무릎 떨어지지 않게 기역자 유지해 주세요. 세 번, 네 번, 다섯, 끝. 두 발 넓게 벌리셔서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. 양손 귀 옆을 터치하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하면서 우리 와이드 스쿼트 안쪽 허벅지를 느끼시기 바랍니다. 시선 멀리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안쪽 허벅지를 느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두 번 허벅지 안쪽을 느끼세요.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세 번, 준비, 둘, 네 번, 둘, 다섯, 둘, 여섯, 둘, 일곱, 둘, 여덟, 허벅지 안쪽을 느끼고요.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. 두 개만 더. 아홉, 엉덩이를 조금 뒤로 뺐습니다. 둘, 마지막이요. 열 번 정지합니다. 오른발 뒤꿈치만 들어요. 하나, 발 바꿔. 둘, 셋, 자세 유지하며 넷, 안쪽 허벅지를 느끼고 다섯, 뒤꿈치 높이 들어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끝. 천천히 올라옵니다. 다리를 모아 오셔서 발바닥 골반 너비 기본 스쿼트 열 개 진행. 차렷으로 준비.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뺍니다. 후, 앞쪽 허벅지를 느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. 두 번 엉덩이를 뒤로 빼서 내려갔어요. 앞쪽 허벅지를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요. 세 번 급하지 않습니다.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요. 네 번 그곳에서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다섯, 준비, 둘, 여섯, 준비, 둘, 일곱, 둘, 여덟, 둘, 두 개만 더, 아홉, 두 번, 열 번 정지합니다. 한 발 한 발 까치발, 뒤꿈치 높이 들어 중심 잡으면서 자세 유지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끝. 올라옵니다. 오른발 앞에 왼발 뒤를 터치, 양손 골반, 두 무릎 조금 살짝 접으시고요. 상체만 내려갔다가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올라오는 것 다섯 번씩 두 번 진행합니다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상체 비스듬히 내려갔어요. 체중이 오른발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두 번, 오른쪽 엉덩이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요. 세 번, 오른 무릎 조금 살짝 접혀 있습니다. 둘, 네 번, 준비, 둘, 다섯, 준비, 둘, 이제부터 왼발 들며 여섯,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일곱, 체중 계속 오른발에 있으면서 중심 잡는 것이 먼저. 둘, 여덟, 준비, 둘, 아홉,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열, 내려가서 정지하고 그곳에서 왼발만 발톱 가볍게 바닥을 터치, 양손 귀 옆을 터치하고 어깨 가슴 오른쪽으로 하나, 후 돌아와요. 둘, 셋, 체중 오른발, 넷, 다섯, 여섯, 후, 일곱, 오른쪽 엉덩이 느끼며 여덟, 아홉, 열, 끝 올라옵니다. 발 바꾸겠습니다. 두 무릎 살짝 양손 골반 그곳에서 숨 마시고 발 붙어 있으면서 하나, 상체만 비스듬히 내려갔습니다. 체중 왼발 그곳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두 번 오른발 발톱만 바닥에 닿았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둘, 세 번 중심 잡는 것이 먼저입니다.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다섯, 왼쪽 엉덩이 운동하는 중, 둘, 다섯, 준비, 둘, 이제부터 오른발 들며 여섯, 기다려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일곱, 준비, 둘, 여덟, 둘, 두 번만 더, 아홉, 왼쪽 엉덩이를 느끼세요. 둘, 마지막이요. 열 번 내려가서 정지하고 오른발만 가볍게 바닥을 터치, 양손 귀 옆 왼쪽 향해 하나, 후 돌아와요. 둘, 셋, 왼쪽 엉덩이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끝. 돌아옵니다. 자리에 앉겠습니다. 편안한 양반다리로 앉으셔서 키 커지고 우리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들어 올릴게요. 팔 어깨 앞쪽을 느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앞으로 나란히까지만 갑니다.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, 내리며 숨 마셔 세 번, 후 내립니다. 네 번, 내리며 마셔 다섯, 돌아오고 여섯, 일곱, 내리며 마셔 여덟, 두 개만 더요. 아홉, 마지막이요. 열 번 든 거 유지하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하나, 후 돌아옵니다. 세 번 계속 팔을 들고 있는 어깨의 묵직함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손 어깨 높이를 유지해 주세요. 여덟, 아홉, 열 번. 이곳에서 손바닥끼리 붙이고 팔뚝도 붙여봅니다. 팔꿈치도 붙여봅니다. 안 붙어도 붙일 수 있는 만큼이요. 이곳에서 손끝 위로 들어요. 하나, 후, 팔꿈치 붙이고 있습니다. 내리면서 숨을 마셔. 두 번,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내리면서 숨을 마셔. 세 번, 팔뚝과 어깨 느낍니다. 네 번, 다섯, 열 개 채워볼게요. 여섯, 팔꿈치 붙여요. 일곱, 여덟, 고개 들고요. 아홉, 마지막 열 번 팔꿈치 꽉 붙였다가 내립니다. 스르르 두 주먹 차렷, 양팔 옆으로 나란히 들어 올리는 것 열 개 진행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내리며 숨을 마셔 두 번, 세 번, 내립니다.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후, 내리며 마셔. 여덟, 발 어깨 바깥쪽을 느끼고요. 아홉, 마지막이요. 열 번 등거 유지, 손바닥 뒤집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손 높이 유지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끝. 스르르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려주고 나서 이제 엎드립니다. 우리 오른 다리와 왼손 들어 올릴 건데요. 손보다는 다리를 먼저 들어주세요. 그래야 허리가 안 아픕니다. 왼손, 오른발 준비. 하나, 다리부터 올라왔다 내려갑니다. 손발 반대쪽. 두 번, 왼쪽 엉덩이부터 오른쪽 등, 어깨 뒤까지 힘이 느껴집니다. 세 번, 다리를 조금 더 든다라고 생각, 손보다 다리를 더 든다라고 생각. 네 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요. 다섯, 다리부터 들어 올려주세요. 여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아홉, 엉덩이부터 등까지. 마지막 열 번. 끝. 다리는 가만히, 머리 가슴 들어 올리면서 등 운동 다섯 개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준비. 두 번, 등, 등, 등을 느끼세요.
세 번, 머리부터 왔다가 내려갑니다. 네 번, 등, 등, 등 운동. 마지막이요. 다섯, 머리부터 들었다가 내려갑니다. 그 다음 동작은 머리 가슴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양옆으로 접어 당겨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개요. 여기에서도 숨을 먼저 내쉬면서 많이 올라오는 것보다는 가슴을 정면 향해 미셔서 등 운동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숨 마시고 하나, 머리부터 왔다가 돌아갑니다. 두 번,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서 등을 조여주세요. 숨 마시고 세 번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네 번, 등, 등, 등 운동 마지막이요. 다섯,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. 끝. 눕겠습니다. 오른 다리를 기역자, 왼 다리를 사십오 도로 파, 다리 모양 바꿔볼게요. 허리가 바닥입니다. 하나, 발목 모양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요. 두 번, 허리를 바닥에 붙이면서 복부 운동을 느끼세요. 세 번, 네 번, 다섯, 허리 바닥, 허리 바닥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 이곳에서 오른 다리를 위로 펴고 또 다리 위아래 바꿀게요. 하나, 발 교차합니다. 허리바닥. 두 번, 허리바닥, 허리바닥, 복부 운동. 세 번, 네 번, 양손 귀 옆을 터치. 다섯, 상체 올라와서 상체는 고정, 다리만 바꿔요. 여섯, 일곱, 가슴 더 올라오고, 여덟, 아홉, 열 번. 끝. 눕습니다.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하고 하나 하면 왼다리를 펴면서 오른손이 왼쪽 발목 잡으면서 올라올게요. 준비. 하나, 오른손이 왔다가 내려갑니다. 손발 반대. 두 번, 오른쪽으로 어깨 가슴 회전하면서 왼손이 오른쪽 발목을 잡았습니다. 세 번, 숨을 참지 말고 후. 네 번, 다섯, 숨을 내쉬면서 우리 지금 왼쪽 복부 느끼고요. 여섯, 이제는 오른쪽 복부 느끼고요. 일곱, 여덟, 아홉, 후. 마지막 열 번. 끝. 양손 천장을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두 다리를 기역자 사선향의 다리를 쭉 펴시고요. 유지 버팁니다. 팔, 등허리 바닥에 딱 붙여주세요. 칠, 복부 느껴요. 육, 오, 사, 허리 바닥. 삼, 호흡하세요. 이, 일, 끝. 돌아옵니다. 우리 무릎을 벌리고요. 발을 그대로 땅바닥에다가 내립니다. 양손 귀 옆을 터치, 윗몸 일으키기 여덟 개. 지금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, 복부 힘으로 머리 가슴 올라왔다가 내려갑니다. 준비. 두 번, 한 번에 긴 내쉼으로 윗배 단단함을 느껴봅니다. 세 번, 후. 네 번, 다섯, 복부, 복부, 복부를 느껴요. 여섯, 일곱, 마지막 여덟, 후 갔다 옵니다. 무릎을 모아오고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사십오 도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에 붙일게요. 하나, 올라와서 기다립니다. 반대쪽 둘, 세 번, 복부, 복부, 복부 느껴. 네 번, 다섯, 여섯, 호흡하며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 끝. 눕습니다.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앉아주세요. 편안한 양반다리로 앉으시고요. 왼손 손바닥 새끼손가락 쪽으로 팔 돌려 손가락 다섯 개가 내 몸통 가까이에 놓이도록, 그리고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대봅니다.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댈 수도 있고요. 또 조금 뻣뻣하신 분들은 못 닿을 수도 있어요. 할 수 있는 만큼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
팔꿈치를 조금 살짝 접으면서 아래팔에 시원해짐을 느끼세요. 힘 풀며 마시고 두 번. 일상생활에서 계속 이렇게 손목이 접혀 있는데 반대로 펴주는 동작이긴 합니다만은 할 수 있는 만큼에서 진행해 주시는 것 중요합니다. 세 번 옵니다. 손을 바꿔서요. 아무래도 오른손 손잡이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른쪽에 굳어짐이 조금 더 많더라고요. 오른쪽이 조금 더 뻣뻣한 분들이요. 세 번. 팔꿈치 접을 수 있는 분들은 접고 아닌 분들은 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스트레칭이 됩니다. 두 번 지그시 살짝 누르면서 한 번만 더. 세 번. 끝. 양손 가슴 앞쪽에서 원 크게 돌려주고 반대쪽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. 오른발은 몸통 쪽으로 왼다리 사선 향해서 쭉 펼치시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그곳에서 숨 마시고 왼손을 다리 앞쪽에 땅바닥에다가 손바닥 대면서 오른손 쭉 만세합니다. 왼쪽 다리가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요. 두 번 더요. 두 번. 다리 길어지는 느낌에 집중합니다. 발목도 세워주시고요. 발도 세워주시고요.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요. 한 번 더요. 세 번. 목이 아프다면 시선만 살짝 왼쪽 바닥을 바라보며 우리 왼쪽 다리 뒤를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바꿀게요. 옆구리 스트레칭도 되는데요. 온전히 다리에 집중하면서 마무리 스트레칭 진행합니다. 양팔 옆으로 나란히 발가락 세워져 있고 하나, 오른쪽 다리를 느끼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 두 번. 오른쪽이 길어지는 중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세 번. 오른쪽 다리 느껴 숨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. 편안한 양반다리, 양손 내 어깨를 터치, 팔꿈치끼리 붙었다가 멀어지는 원 세 바퀴, 두 바퀴, 한 바퀴 끝. 오늘 준비한 운동 여기까지입니다. 어떠셨나요? 우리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. 내일도 건강한 운동으로 뵙겠습니다. 운동 수고하셨습니다.